저는 영어 그림책 홀릭에서 지금 이제 영어 그림책을 열심히 사 모으는 중이고요. <laughs> 네, 그리고 열심히 읽고 있고, 그리고 아이들이랑도 읽고, 네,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엄마표 영어도 제가 본의 아니게 시작을 하게 되었고요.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희 둘째가 영어를 거부를 했어요. 되게 극심한 거부를 해서 시작을 한 게 여기까지 오게 되었는데, 사실 이게 하다 보니까 제 영어가 느는 것도 저, 제가 느끼고요. 그리고 저도 너무 재미있고 아이들이랑 이게 대화를 할 수 있는 매개체가 돼서 참 좋더라고요. 네, 이게 양육의 일환으로 이렇게 활용이 되니까 너무 도움이 되어서 네, 이거를 함께 좀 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지금까지 이렇게 뭔가를 좀 사부작사부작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게 엄마표 영어라는 게 처음 시작하는 것도 되게 어렵고요. 좀 진행을 하는 데 있어서 방향성에 대해서 되게 고민 많이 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으실 거예요. 왜냐면 뭐 공구도 진짜 많고요. 뭐 스터디 이런 것도 정말 많고요. 내가 뭔가 흔들릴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너무 많아요. 그 안에서 내가 중심을 잡지 못하면 딸려가다가 어, 잠깐만, 지금 내가 뭐 하고 있지? 이렇게 되는 경우가 사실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나의 소신을 좀 지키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설령 그게 잘못된 소신이라 할지라도, 그러니까 우리가 아이를 망치는 그런 잘못된 소신이 아니라 뭔가 방향성이 조금 흐트러질지라도 일단은 사실은 좀 진행을 해보세요. 못해도 한 육 개월, 뭐 일 년 이렇게 진행을 하-, 해보다 보면 그 길을 가면서도 내가 시행착오를 하고요. 그게 옳은 길이었는지 아니면 조금 잘못된 길이었는지 내가 수정해 나갈 수 있거든요. 비행 조종사분이 이제 얘기를 하실 때 목적지는 정해져 있지만 그 항로는 계속 수정해 나가면서 간다라는 말을 해주셨는데 그게 정말 엄마표 영어의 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사실 저도 처음에 엄마표 영어를 하면서는 뭐 아는 게 없었어요. 그냥 이제 구름 위를 열심히 날고 있었죠. 내 앞은 정말 그냥 뿌였고, 사실 저는 영어를 잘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영어를 싫어하는 우리 아이의 마음을 알긴 하죠. 근데 이걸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잘 몰랐어요. 다른 아이들을 티칭하는 것과 내 아이를 가리키는 것, 네, 내 아이에 대해서만은 이게 방향성도 달라질 수밖에 없고요. 애들 가르치듯이 <laughs> 우리 애를 그렇게 할 수 없었기 때문에 정말 많이 시행착오했고 많이 고민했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진행을 하다 보니까 아, 내가 옛날에 진짜 엄청나게 고민했던 이런 부분들도 지금은 어, 내가 왜 고민했지? <laughs> 그냥 일단 해봤으면 지금은 이제 그 길이 아, 이렇게 됐었구나라는 방법들을 이제 깨우치게 됐고요. 네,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이제 그 비행사의 말이 정말 마음에 딱 와닿았다. 그 말을 좀 <laughs> 하면서 말이 길었죠. 자, 이제 다음으로 갑니다.